반갑습니다. 여기는 금다육 맛집인 아담다육이고요. 지금 보시고 계신 아이는 이따 뒤쪽에 나오는 33번 몰게인 근무지입니다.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. 8-29번은 에보니 금입니다. 가격은 30만원이고요. 지금 잎장 보시면은 하얀 가루가 묻혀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. 그거는 다름이 아니고 탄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뿌려놓은 약이거든요. 물에 적신 붓이나 부들부들한 천으로 살살 닦아내면 아주 잘 닦여집니다. 그래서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사이즈는 가로는 10.8cm 되고요. 세로는 12.5cm 되는 에보니 금입니다. 가격 30만원입니다. 30번 원종마리아 금이고요. 3두예요. 300만원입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금이 잘 든 얼굴 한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금이 잘 든 두 번째 얼굴이 보입니다. 반대편의 마지막 얼굴 보시면요. 이 아이는 금이 약해요. 살짝 무지에 가까운 세 번째 얼굴입니다. 위쪽으로 올라와서 사이즈 봐드릴게요. 가로는 8.8cm고요. 그리고 세로 전체 사이즈는 한 9cm 됩니다. 3두 원종마리아금 300만원입니다. 8-31번은 스타보스 금이고요. 5만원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지금 색감도 아주 딱 보기 좋거든요. 손톱에 빨갛게 물든 것까지 정말 완벽하네요. 그리고 스타보스는 후발성 금이라 조금 더 자라면서 금이 조금 더 잘 들 수 있어요. 사이즈 재드릴게요. 가로는 9cm 되고요. 세로는 10.5cm 됩니다. 스타보스금 31번이고요. 5만원입니다. 32번도 이어서 스타보스 금이에요. 이 아이는 8만원입니다. 사이즈가 한눈에 봐도 조금 커 보이죠? 이쪽에도 금 잘 들어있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 자구가 하나 달려있어요. 이 아이도 조금 더 자라면은 금이 예쁘게 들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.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. 크기 한번 봐드릴게요. 사이즈 이 정도 되고 또 이쪽 위로 올라와서 전체 사이즈 봐드릴게요.
이 아이는 한 11.7cm 되고 이쪽으로는 11.3cm 됩니다. 32번 스타보스금 80,000원입니다. 33번은 몰게인 금무지예요. 가격은 50,000원이고요. 아주 속에서 잎장이 꽉꽉 예쁘게 채워져서 자라고 있습니다. 비록 금이 없는 무지지만 수형도 너무나도 아름답고 또 손톱에 보시면은 다치지도 않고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있어요. 색감 너무 예쁜 몰게인 금무지고요. 가로는 12cm, 세로는 13.5cm 되네요. 몰게인 금무지입니다. 50,000원이에요. 34번은 몰게인 백복륜금입니다. 이번에는 몰게인인데 아주 하얀 백복륜이 들은 금 다육이에요. 이쪽에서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정말 완벽한 아이입니다. 잎장 가장자리 보시면 하얗게 복륜으로 잘 들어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속립장에서도 완벽하게 들어서 나오고 있네요. 가로는 13.5cm, 세로는 약 11.5cm 되네요. 몰게인 백복륜 금이었고요. 300만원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순서인 8-35번입니다. 꽃눈 마리아금 철화고요. 가격은 30만원이에요. 보시는 대로 꽃눈 마리아금의 특징이 잘 살아있죠? 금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중간에 녹도 선명하게 잘 어우러지게 보이네요. 속립장에서 잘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위에서 보니까 엮임 또한 굉장히 예쁘게 잘 나 있습니다. 가로는 한 6.8cm 되고요. 세로는 8cm 정도 되는 꽃눈 마리아금 철화 30만원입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은 휴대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